반갑습니다 블레이드 위버에요 자 이번에 메이오브 아메이오브니다 에이전트 오브 메이엠의 어 새로운 미션 작정명 닌자의 차원을 플레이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특수조사 셰헷 라잘라는 닌자를 또 고용을 할수 있기 때문에 꼭 깨야 되는 미션입니다 그래서 어, 시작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고 부대편집. 음, 부대편집은 일단 얘랑 얘랑 가구요. 얘를, 줄을 다른 애를 한번 바꿔볼까요? 줄을, 음, 좀 더. 지금 둘다 근접형이라 장거리형 플레이어가 좀 플레이, 어, 플레이어가 좀 필요합니다. 장거리. 음, 장거리 뭐가 좋을까? 얘도 근접형이구요. 그나마 활쟁이가 조금, 멀리 있는 사람을 좀 쏘긴 하는데, 그렇게 원, 뭐, 그냥, 근접으로 그냥, 끝냅시다. 파워풀하게, 음. 이렇게 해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기 Glad to get o I should 룬 러밍 이 242미터 정도는 뛰어갈 수있는데차 한번 불러볼까? <목소리도> 뭐야 이 차스 <laughs> <laughs> 드리프트 실력이 많이 늘었죠. 여기 내리는 건 뭔데? 미인네 역시 닌자라, 닌자의 차원, 쉐헤라자드. Agent, there have been a number of Legion weapons around the city that appear to be emitting large quantities of dark matter. It is imperative that these weapons are destroyed before Legion is able to use them. Pug? Hmm. Hey, that was simple. Wait, this dark matter shit isn't toxic, is it? You'll be fine. 제법 드래프트 하죠 비켜요 비켜요, 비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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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합니다 위험합니다 차가울 곳이 아닌 것 같은데 한 방에 끝 <laughs> 아, 무슨 풀이자가 공중에서 지금 한 손으로 확 던지는 거 있잖아요 그런 거 하는 쏘는 기분이야 그런 거하 쏘는 기분이야 러세프니? 어 뭐가 드래곤볼을 하는 기도. 죄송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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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하이. 받으라고. <laughs> 아, 속이 다 우려네. 속이 다 우려네. 그냥 깔끔하게 끝냈구요. 밀치기 스코프. 브레드독이 정조준을 사용할 때 적들을 비틀거리게 만들 확률이 15% 증가합니다. 오, 좋은데? 난 약간 사격을 할때 그냥 지지지 않고 항상 조준을 하고는 하는 습관이 있거든요. 그러기에 괜찮은 스킬이네요. 빠른 패스, 데이지가 총을 시키고 방어 강화에 헤이스트가 부여되며 적에게 부딪혀 큰 타격을 줄 수도 있고 빠른 패스는 다른 특수 장비들보다 오래 유지됩니다. 뭐다 좋잖아, 이거. 단점이 없잖아. 표시된 장소로 이동하겠습니다. I'm s 슈슈. 핸드폰을 거꾸로 들고 계시는데요? 등등에다가 뭐 하고 계시나? 님 핸드폰 <laughs> 반대로 들고 계세요 지금 핸드폰 여기가 앞이잖아요 여기가 애플 쓰시면서 뭐 케이스 뒤에 뭐뭐 뭐 문제 있으셔요? 내 감성을 자극하는구나 닌자. 닌자가 없으면 또 Every 섭하지. 하지만 역캐네요, 역캐. 거의 어세신 크리드인데. <목소리> 표창 <목소리> 좋다 o r now, my 오. 오. Are you reading me? Indeed, I am, Miss Brimstone. 오, 뜨는 거 좋아 좋아, 스튜디오 좋아, 스튜디오 좋아 좋아 좋아. 좋아. 느낌 있어. 이런이 그렇지. 좀 더. Sure you made. If you can ever find out what it is. 어위신. I see you've put a destination on my sin. 얘랑 나만은 같이댕기면 거의 뭐 암살 암살용인에 둘다. As you already know, l <laughs> <throughout 웃음> e <entire city>. <laughs> i o n s m s t r y of p r i s u r e n t l y <laughs> a c t i e in Raya c i t n d I f e e e h a v o n s c r a t c h e t surface o t h e r d i v n e 이 언거리가 아닌데? 그냥 그금 이거고. FKN 뭐야? 얘 F 키가 없네. 어, 얘는 F 가 없고요. 그냥 어어어초 아, 근접형이다. 초 근접형. 이렇게 해야 지금 모든지가 뭐 이동하면서도 못써죠 표창 좀 단점이 좀 큰데 이렇게 되면 이게 되면 단점이 커요. FPS는 FPS는 근접 가지고는 힘들지. 하지만 내가 좀 근접으로 때려 잡는 걸더 좋아하기 때문에. 딜이 또 극강하면 또모르지또한번또 크게 한번빡 하려고 자 업그레이드 포인트 사용이 가능하답니다. 자 그러면 어, 포인트 사용을 한번 하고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부대 자 도그들 기스칼날 비어있구요. 여기 뒤로 빠지니 부대 음, 코어랑 업그레이드. 자, 훈련된 암살자. 지속 피해량. 그 얘는 관통 예술가. 백발 백중의 정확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관통을 일단 하겠습니다. 아, 잠깐만. 신비로운 전사? 아, 검 크리티컬 타격. 아, 이거 고민되네, 또. 무기 공격 시 지속 피해 부여. 일단 지속 피해는 빼고요. 어, 칼. 일단 칼로 베자. 음. 얘는 칼같아 칼. 진정한 겐지가 나타났다. 진정한 여 겐지가 나타났다. Yes, yes. You needn't hold my hand like you do the others, p e r s e p h o n e Then I will leave you to it. Oh my. l has come to g r t s children. 칠드런 셰헤라즈가그녀 음, 검으로 산타연속기 공격합니다. 정조준씨, 저기 날파를 투척합니다. 오케이 알겠어. <목소리> 귀찮아. 아, 공중에서는 투척하네. 이렇게 해서 칼을 던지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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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 던지는 것 같아. 돌 <목소리> 던지... 돌 던지는 것 같아. <목소리> <목소리가 떨어진다> 표창 아닌데 돌 <laughs> 던지는 거잖아요, 이거 봐. <laughs> 좀 뭔가 좀 없어 보이지, 얘가? 도망가는 애들은 어차피 속수무책이야. 근접에서 가만히 있는 애들은 패기 좋은데 이렇게 돌아다니는 애들 있잖아요. 이런 애들은 좀. 이렇게 하고 점프하고 이렇게 하고 점프하고 또표창 쓰고 이렇게서 펼창 쓰고 자꾸 도망가잖아요 안 붙으려고 얘 근접이 강한 걸 알고 있는 거죠. 아, 아우 딜은 장난 아니다. <laughs> 딜은 장난 아니다. 얘는 약간 보스 보스 좁힐 때 좋겠네요. 보스 뗄때 좋아. 아, look at you, little one. I bet you're very scared, aren't you? What's your analysis, Shahrazad? It's just a tiny tear, Persephone. Nothing to worry about. Yet. No time to talk, Persephone. More friends have come to play. 어, 뭐야? 티벳의 세 손가락을 지닌 여성에 의해 만들어진 이 신비한 나이프들은 최대에 세 명의 적이 실명을 부여합니다. 실명, 빵! 실명 지키고, 베는 거죠, 이렇게? 메이해. 짠. 자, 은신이다, 은신. 야, 대박이다, 이거. 대박이네, 이거. 보이지 않는데 어떻게 할 거야? 짠, 실명. 이거 또 패고, 가열고. 야, 대박인데, 이거? 또 실명. 아직 안 됐어 실명. e m 차차차차차차차차와 시원시원하다. 액션 캐갑이니다 갑자기 액션 어드벤처 게임으로 바뀐 기분? FPS 아닌데 이거? 게임 아닌데. 그리고 얘가 자동으로 이렇게은신을 해요. a n close the rift. I'm not sure if you c a 가 close the rift. I'm n 다 t s u r 는 if you can c 을 o s e the r 일단 여기 좋아 요거 어. 요거 요거 좋아요 요거 어. 맞든지 안 맞든지 일단 쏘고 근데 어. 얘가 컨트롤이 이거 은신인데 이거보다는 차라리 예, 순간 이렇게 앞으로 쭉 가면서 확 긁는 거 있죠 그러니까 그런 공격이 있으면 더 다이나믹 했을 것 같아요 공격에서 표창 쏘고 긁다가 또 컨트롤 누르면 또 긁고, 긁고 이러면 더 좋았을 것 같아요 너무 사기인가 그게 되면? <laughs> 돌맞고 쓰러지시네 소동이 일어난 곳으로 이동

Damage is minor. A poy, a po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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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o y s o y p t y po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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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 y o y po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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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 은신 세라즈가 무적이 되고요. 은신 공격을 추가 피해 주고 적의 적의 첫째 처치선면공격강와 와. 은신을 해야 되는 구나 I'm picking up some strange energy here. What? What's p the m h e m o r Is it because I'm working with mayhem? Or is it because of something else? I get the feeling your master Babylon wants his baby's protected. But why? ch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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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이 앤야 매이 앤 너무 잘 쌓인다. 사기네, 이거 안 보이지? 안 보이지? 안 보이지? 코다. 너네 맨날 붙었지. 이제 나한테 붙어서 맞아봐라 한 번. 어디 한 번. 제대로 맞아봐라. 슈슈슈슈 슈. 슈 슈. 스나이퍼? 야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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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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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아 잠깐만. 잠깐만. <laughs> 아야 이게 이게 그게 있네. 떨어져 약간 떨어져. 떨어져. 탄도가 있어, 탄도. 오 씨, 비상. 비상. 아. 아, 비상. 비상. 죽었어. 짠. 안 보이지? 안 보이지? 안 보이지. 안 보이지. 안 보이지. 안 보이지. 안 보이지.

자자자자자자. F 키로 발동되는 3연속 경기의 이거 우츠쿤을 누면 순간 이동 후 나이프. 이렇게. 코어 발견. Come to mama. 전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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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일어나는데 아무것도 이거 말하는거 같은데 그냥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일단 제 똘탱이 좀 없대고 귀찮으니까 오케이 좋아요 오오 너무 좋잖아 얘. <목소리도> 이렇게 한 다음에 여초 목줄 차려서 일단 에프드룸 돼요. 그럼 에로 가져. 이쪽 기능이. 유바. 대박. 대박. 이 컨트롤이 좀 자연스러워져야 될것 같아요. 일 당기고 표창 던지다가 그다음에 앞으로 누릅니다. 근데 이거는 사람이 있어야 돼 사람 사람이 있어야 갈수 있는 거예요 사기인데 원거리 능력만 없을 뿐이지 사기 사기급이 사기 그냥 붙어가지고 막 썰기에는 그냥 최고 자 새해 라라자드 라라, 개방됐어요 블랙홀 칼날 자연 현상 중 가장 증오받는 현상의 이름을 딴이 신비한 나이프들은 적들을 쓸어 끌어 모읍니다. 이제 모아서 패, 모아서 끝내겠다. 이거지 얘는 이제 얘가 얘 이제 다시 퍼스트로 올라갔어. 내 플레이어의 퍼, 퍼, 퍼스트입니다. 퍼스트 클래스. 얘랑 그 댄서랑 나머지 한 명은 얼음 들고 댕겨야 될까? 자, 이제 새해에 라자드 선택이 가능합니다. 이제 기지 가가지고 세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어 잠깐만. 뭐 취소된데 무슨 미션 중이었는데? 아 작전명 기계인간 이거는 다음 파트에서 할 거예요. 일단 이지로 가서 우리 닌자에 대한 스킬을 봐야지. 그도 에이전시는 56%반 이상이 올라갔습니다. 자, 닌자. 이렇게 돼서 4312 12명의 요원을 이제 데리고 플레이를 할수 있겠네요. 장비, 기습칼날. 얘는 실명이고요 얘는 끌어 모으는 거지. 끌어 모읍시다. 얘는 다 비어 있어요. 코어럼 볼까? 업그레이드 됐네요. 자, 훈련된 암살자. 지속 피해. 투척. 그 다음에 칼. 이렇게 일단 찍고요그 다음에 코어는, 코어럼 볼까? 차원의 갑옷. 세자르드 순간이 너무 짧은 시간 동안 방어 강화. 세자의 체력과 실드가 가득 차 있을 때, 저기 에 추가 피해. 체력과 실드가 가, 가득 차 있을 때? 거의 가득 찰 확률이 거의 없지 않나? 싸우다 보면? 자, 사륙 작업장. 미행은 연장된다. 아, 요거 괜찮네. 메이엠. 야, 아까 보니까 메이엠 쓸 때는 뭐 거의 무적이더만 때때로 필요해 보는 게 아주 만족스럽대. 아, 일단 요거랑, 요거 괜찮은 것 같아. 요 근데 요거 하나 찍어 줍시다. 좋아요. 얘도 데리고 있었더니 레벨업을 했네요. 비틀거리게 할 확률. 피해량 20%. 아니야, 이게 나, 이게 나. 아, 미칠, 밀치기 스코프. 비틀거려봤자 뭐하겠어 필요없어. 지금 레이걸. 벽 넘어. 스플래시 이거 스플래시로 갑시다 업그레이드 정조죽 타격 어, 얘도 업그레이드 됐네요 데코당기지 않아도 레벨업 을 하네요 지가 빠른 패스 아 이거 필요했죠 빠른 패스 빠른 패스 얘는 얘도 레벨업을 했네 음.. 적들이 넉백 추가 체력 하드텍의 체력이 40% 되기 때문에 누적 공격 넉백 좋아요 이렇게 오케이 이렇게 세팅을 하고 음, 다음 미션 어? 다음 파트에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닌자 제헨 자라들을 얻었어요 자 이제 다음 파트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블레이드 위버였구요 이 게임은 에이전트 오브 메이햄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뵈요. 바이바이